아, 솔랭 하려 그랬는데 우르프 찍자. 이거 우르프 찍어가지고 편집자님 영상감 드려야지. 그래야 저분도 일을 하고 돈을 받지. 잘못 눌렀죠? 아, 아, 나도, 나 루시안, 나 루시안, 나 루시안 주세요. 위, 위, 위에 올려보셈. 와, 감사합니다. 야! <laughs> 가져와. 아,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줘요. 어디 갔어? 자꾸 어디로 사라져? 아니, 가져와. 아, 아. <laughs> 빨리 줘. 루시안 무빙 보소. 따따따따따따따따라. 따따따따따따따따라. 오. 와! <laughs> 미안합니다. 아, 저 잡고 싶은데? 미드보다는 bottom이 좀 더 재, top bottom이 좀 재밌으니까 top 쪽으로 가야겠다. 내가 top감. 어딨누? top 누구누? 아직 그 파이크가 저게 없을 때, 이 스킬이 없어서 좀 따끈따끈할 때, 핫, 얏, 다, 닷, 핫, 다, 닷. 상대의 스킬을 역이용하는 내 경험치. 아, 왜 한 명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으면 안 되는데? 나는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왔다, 왔다, 왔다. 누구냐? 아, 하필? 헐. 우와. 아! <laughs> 이 맛이지. 이 맛에 우르프 하는 거 아닙니까? 와. 야, 너. 아, 한 번만, 한 번만 도망가면 돼. 녀석도 참. <laughs> 한동안 람머스랑 나랑은 계속 싸울 것 같은데? 야, 자. <laughs> 아이, 저 친구 재밌게 노네. 좆됐다. 아, 도와주세요. 와, 나이스. 한번 피하고 이평평 한번 피, 아, 으. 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요. 아직은 내가 이길 가능성이 좀 있어. 아, 이게 공속이 필요하긴 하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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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laughs> 아, 개재밌어.
아, 역시나 저 꺼내줄 줄 알았지. 따따따따 따따따따라 따따따따 따따따따라. 컨트롤이 매우 빡세군. 후와, 재밌다. 스웨인 분이 저의 이 참맛을 못 느꼈으니까 느껴보시라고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또 이번엔 누가 나의 참맛을 느껴볼 텐가? 이 친구? 따따따따따따따따라. <laughs> 아, 벌써 끝났어. 아, 너무해. 아니. <laughs> 아이, 너무 빠르잖아. 일로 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겼다. 쉬. 조선 제일검. 조선 제일검은 이 목소리 톤으로 해줘야 제맛입니다. 아, 하, 아, 아, 나, 하, 나, 나, 핫, 핫, 오케이. 컨트롤 일로 승부해주지. 누구야, 누구야? 누가 나와 싸우고 싶어해? 아씨, 저기요? 저기요? 제가 실명은 조금, 좀, 좀 그런데, 육 렙 찍어보자. 발톱을 조금만 숨길게요. 괜찮아. 아직은 발톱을 숨겨도 돼. 으자, 좋아요. 괜찮아? 좋아요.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한 방 한 방에 뼈를 갈면 돼요. 유치가 키고, 의미 없고. 어? 저 킬각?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체력은 어차피 차요, 계속.
주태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광역 어시! 됐다. 어시는 땄다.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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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살짝 빼주고 구경. 그러면 저분이 잡아주시겠죠? 옥수수 다 털렸다고요? 무슨 소리야? 지금 발톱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원래 트리는 육 렙부터지.
와, 됐다. 발톱 드러냅니다. <laughs> 조졌다. 도망가자. 아니, 뭐 또 저런 걸 사셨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마룡에 쫄지 마세요 여러분. 마룡 정도는 제가 가뿐히 잡을 수 있답니다. 마룡 정도는 제가 가뿐히 잡을 수 있으니까 쫄지 마세요. 발톱이 이제 드러나죠 슬슬. 드린다면 여기 완전 좋다니까. 마룡 정도는 제가 가뿐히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심하고 죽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발톱이 이제 드러나죠 슬슬. 그냥 이게 뭐 쫄릴 거 있어? 그냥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막 다이브 해요. 와, 이거지. 이속 봐요? 어우. <laughs> 이것이 유체화 트린. 궁만 있으면 나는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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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갑니다.
엑스푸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laughs> 무엇도 두렵지 않다. 마룡님 한판 뜨실?
Nope.
아, 진짜 너무하네 정말. 쫄지마. 쫄지마. 쫄, 쫄, 쫄! 인피만 나오면 돼. 잘못 눌렀죠? 이것이 트린이다. 완벽한 한 명 암살. 그리고 도주. 뭐지? 미친놈인가? <laughs> 너, 너 팔 초 후에 보자. 이것이 트린. 미쳤다. 헐. 여기 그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또 여기 뭐가 있더라고요. 여기 잘 안내해드렸습니다. 찡끝. 원래 트린다미어의 적은 아시죠 여러분? 그건 거. 건물인 거. 쓸데없이 사람 쫓아다니지 말고 건물을 이렇게 쫓다 보면은 이렇게 막 사람들이 알아서 와서 죽어준답니다. 정말 쉽죠? 어머야. 뭘 믿고 이쪽으로 날아오시나? 무엇을 믿고 이쪽으로 날아오십니까? 잡을 수 있나 얘네 나? 아! <laughs> 깜짝이야! <laughs> 잡을 수 있네요.
네. 저런 솜방망이 같은 시-, 저걸로는 절 잡을 수 없죠. 근데 요 우물은 사-, 어? 너 바보냐? <laughs> 오케이. 화면에 나와야 돼. 화면에 나와야 돼. 아, 오케이. 휴. 마치 내가 부순 척. 에이디 트린 이렇게 좋습니다. 우르프 개꿀.